도깨비가 준 보물. 옛날 옛날에 한 총각이 살았는데 마음씨가 참 순하고 어수룩했어. 세상 물정을 너무 몰라서 콩 보리를 못 가릴 정도였지. 하루는 어머니 아버지가 얘야, 네가 너무 숙맥이라 사람 구실을 못할까 걱정이구나. 나가서 세상 구경 좀 하고 일 년 뒤에나 돌아오너라. 네, 어머니, 아버지. 총각은 그 길로 집을 떠났어. 산 넘고 물 건너 며칠 동안 가다가 깊은 산속에서 날이 저물었지. 잠잘 곳을 찾아보니 마침 덩그런 기와집이 한 채 있더래. 옳다구나 하고 들어갔지. 그런데 알고 보니 그 집이 도깨비 집이야. <laughs> 잘 만났다. 나하고 일 년만 같이 살자. 어쩔 수 없이 총각은 농사도 짓고 나무를 하면서 일 년을 도깨비하고 같이 살았어. 같이 산 지 딱 일 년이 되는 날 도깨비가 보자기를 하나 주더래. 보자기를 펴놓고 손뼉을 짝짝 치니 쌀이 생기는 거야. 총각이 신이 나서 요술 보자기를 가지고 얼른 집으로 떠났어. 가는 길에 날이 저물어 주막에 들렀지. 총각이 방에 들어가 보자기를 펴놓고 손뼉을 짝짝 치니 보자기에 쌀이 하나 가득 생기거든. 그런데 욕심 많고 꾀 많은 주막 주인이 그걸 다 봤어. 보니까 욕심이 버럭 나서 총각이 잠자는 새에 몰래 방에 들어가 요술 보자기를 훔쳐냈지. 그러고는 똑같이 생긴 다른 보자기를 대신 갖다 놨어. 총각은 그런 것도 모르고 보자기를 가지고 집으로 돌아갔어. 어머니, 아버지, 제가 뭘 가져왔나 보세요. 손뼉만 치면 쌀이 나오는 요술 보자기예요. <laughs> 그런데 나오긴 뭐가 나와. 아무것도 안 나오거든. 어머니 아버지가 화를 내면서 야단을 치는 거야. 당장 나가서 일 년 동안 세상 구경 좀 더 하고 오너라. 총각은 할 일 없이 또 집을 떠났어. 산 넘고 물 건너 며칠 동안 가다가 깊은 산 속에서 날이 저물었지. 도깨비 집을 또 찾아가게 된 거야.
총각은 도깨비에게 보자기 잃어버린 이야기를 했어. 보자기를 잃어버렸다고? 그럼 나하고 일 년만 더 살자. 총각은 농사도 짓고 나무도 하면서 도깨비하고 일 년을 더 살았지. 산지 딱 일 년이 되는 날, 이번에는 도깨비가 당나귀를 한 마리 주더래. 총각이 당나귀 궁둥이를 탁탁 때리니 돈이 나오는 거야. 짤랑짤랑. 총각은 신이 나서 요술 당나귀를 몰고 얼른 집으로 떠났어. 가는 길에 주막에 들렀지. 욕심 많고 꾀 많은 주막 주인이 당나귀에서 돈이 짤랑짤랑 떨어지는 걸 다 봤어. 또 욕심이 버럭 나서 총각이 잠자는 새에 몰래 외양간에 들어가 요술 당나귀를 훔쳐냈지. 대신 똑같이 생긴 다른 당나귀를 갖다 놓았어. 총각은 그런 것도 모르고 당나귀를 몰고 집으로 돌아갔어. 아버지 어머니에게 자랑을 했지. 당장 나가서 일 년 동안 세상 구경 좀 더 하고 오너라. 어머니 아버지가 또 화를 내면서 야단을 치는 거야. 총각은 할 일 없이 또 집을 나섰어. 할 수 없이 총각은 또 도깨비 집을 찾아가게 되었지. 당나귀를 잃어버렸다고? 그럼 나하고 일 년만 더 살자. 총각은 또 도깨비하고 같이 살았어. 농사도 짓고 나무도 하면서. 같이 산 지 딱 일 년이 되는 날, 이번에는 도깨비가 방망이 하나를 주더래. 이 방망이를 훔치려고 하면 방망이가 그 사람을 때리지. 주인이 멈추라고 할 때까지 절대로 멈추지 않거든. 총각이 가는 길에 또 날이 저물어 주막에 들렀지. 그리고 방망이를 머리맡에 두고 잠을 잤어. 욕심 많고 꾀 많은 주막 주인은 이것도 큰 보물인 줄 알고 총각이 잠자는 새에 몰래 방에 들어가 방망이를 훔쳐냈지. 그런데 웬걸, 방망이가 갑자기 공중에 붕 떠서 마구 때리기 시작하는 거야. 이리로 도망가면 이리로 따라와서 때리고 저리로 도망가면 저리로 따라가서 때리고 이러니 아파서 견딜 수가 있나. 아이고, 내가 잘못했어. 전에 훔친 보자기와 당나귀를 모두 줄 테니 제발 이 방망이 좀 멈, 멈추게 해주쇼. 그래서 총각은 보자기와 당나귀를 다시 찾았어. 총각은 집으로 돌아가 어머니 아버지한테 보자기와 당나귀를 보였지.
보자기를 펴놓고 손뼉을 짝짝 치니 쌀이 한가득 나오고 당나귀 궁둥이를 탁탁 때리니 돈이 찰랑찰랑. 이렇게 해서 총각네는 보자기와 당나귀 덕분에 부자가 되어서 잘 살았더란다. 아직도 저기저기 먼 곳에서 살고 있다네.